가지 이렇게 먹으면 암세포가 싹 사라집니다. 가지 평소에 자주 드시나요? 사실 가지는 색깔만 진한 것이 아니라 속에 들어있는 성분이 우리 몸을 정말 크게 돕는 채소입니다. 가지를 어떤 방식으로 먹어야 이 항산화 효과를 제대로 살릴 수 있는지를 알려드릴게요. 먼저 가지는 건강에 좋은 이유는 가지 껍질 안에는 안토시아닌과 나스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두 가지가 몸속에서 암세포가 자라기 좋은 환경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즉 직접 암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세포가 손상되는 과정을 막아주는 거죠. 그런데 문제는 많은 분들이 가지를 조리할 때 이 좋은 성분이 다 날아가게 만들어 드신다는 겁니다. 가지를 효과적으로 드시는 첫 번째 방법은 가능하면 껍질째 드시는 겁니다. 안토시아닌과 나스닌은 대부분 껍질에 들어있어서 껍질을 벗겨내면 건강 성분의 절반 이상이 사라집니다. 두 번째는 기름에 너무 오래 볶지 않는 것입니다. 나스닌은 열에 약한 편이라 센 불로 오래 익히면 흡수율이 크게 떨어집니다. 그래서 살짝 쪄서 드시거나 팬에 짧게 구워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세 번째는 올리브오일과 함께 드시는 방법입니다. 가지의 항산화 성분은 기름과 만나면 체내 흡수율이 올라가기 때문에 올리브오일을 한 스푼만 곁들여도 효과가 훨씬 좋아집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식초나 레몬과 함께 드시면 더 좋습니다. 약한 산 성분이 나스닌의 산화를 막아줘 가지의 영양 성분이 오래 유지되기 때문입니다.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